아씨, 팔공공 먼저 닦을까? 위에 좀 내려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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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언덕 내려와 언덕 내려와 언덕 내려와 언덕 내려와 언덕 내려와.
네, 내려온다,
팔공공 물게 내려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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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려와.
아, 잡힌다, 잡힌다, 잡힌다.
그냥 언덕 내려와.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내려와 내려와. 지금 쟤네 같은 연합이네.
네.
같은 연합.
디마해 바로, 디마해 바로.
디마해 디마해 내려와. 쭉 내려와 쭉 내려와.
팔공공이랑 둘이 만났어.
에스더블유.
팔공공이랑 둘이 만났어. 팔공공
같은 연합 아니야? 같은 연합 아니야?
팔공공 빠졌어. 일단.
같은 연합이야, 같은 연합이야. 같은 연합이야.
쭉 내려와 쭉 내려와 쭉 내려와 쭉 내려와 쭉 내려와 쭉 내려와. 쭉 와 쭉 와 쭉 와.
쟤네 혼란 팔.
쭉 와 쭉 와. 괜찮아 괜찮아. 쭉 와. 올라와. 언덕 올라와. 언덕 올라와. 디펜해.
아,
앞라인 봐줘. 앞라인 봐줘. 앞라인 봐줘. 나 봐줘 나 봐줘. Inside 들어간다. five, four, three, two, one. Inside 박아. 이거 박아. 이거 터트려 이거 터트려. 올라 내려가 내려가 내려가. Ancient 탱 온다. 내려가 내려가. 디펜해. 디펜하면서 south. 디펜하면서 south. 디펜하면서 사우스로 사우스로 sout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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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려와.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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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outh로 빨리 내려와. Ancient 탱 왔어. South 내려와. South로 내려와. South로 내려와. 큐더블유 안에 있는 거 큐더블유. South로 에스더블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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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세요. 엘이디님 heal up 받아. 에스더블유 쭉 내려와. 에스더블유 쭉 내려와. 에스더블유 쭉 내려와. 에스더블유 쭉 내려와. 우리 계속 walking. 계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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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스더블유 쭉 와. 에스더블유 쭉 와. 에스더블유 쭉 와. South로 south 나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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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봐.
한번 날릴 수 있어. 날려.
South로 오라고. South로 오라고.
콜이에요, 콜.
South로 오라고. South로 오라고. South로 오라고.
다 갔어, 다 갔어, 다 왔어,
South 오라고. Inside 볼게. Inside 볼게. 디펜 먼저 준비해. 지금 디펜 디펜 지금 디펜 지금 디펜 지금 디펜 기다려. Inside 본다. Five. 그가 끝나고 들어간다. 사, 삼, 이, 일. 지금 박아. 지금 박아. 지금 inside 박아. Inside 박아. 내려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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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려와. Ancient 탱 있어. 내려와 내려와.
위에 싸운다, 위에 싸운다. 위에 engage 박았어. 어, 너 우측 내려온다.
Assassin 돌려. Assassin 돌려. Assassin 돌려.
내려온다.
왼쪽에서 west west west
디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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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디펜.
주디 우리 거.
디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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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디펜.
막았어, 막았어. 디펜
나봐. 내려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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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려와. South로 내려와. 우리 south로 내려와. South로 내려오라고. South로 내려오라고. 어디가? South 내려오라니까 어디 가냐고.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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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어, 다 잡혔어.
온다. 우리 빼야 돼, 빼야 돼 좀.
빨리 와 빨리 와. 돌아 돌아. 빨리 돌아 빨리 빨리 돌아 빨리 돌아 빨리 돌아 빨리 돌아 빨리 돌아 빨리 돌아 빨리 돌아.
South east, south east로, south east로.
Inside 볼 거야. 지금 east west engage five, four, three, two, one. West engage west engage west engage. 바로 빼 바로 빼 바로 빼 바로 빼 바로 빼. 디펜 디펜
Demon 준비, demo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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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emon
Demon king.
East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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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계속 east로 계속 east로 계속 east로 계속 east로 계속 east로 계속
빼는 길에 주디, 빼는 길에 주디.
East로 east로 eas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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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에 있는 거 큐더블유 안에 있는 거 큐더블유.
오른쪽에 east가.
막혔어, 뒤 막혔어.
Assassin 돌려 assassin 돌려 assassin 돌려 assassin 돌려.
행원.
확인 확인. West 바 west 바 west 바 West 바 west 바 inside 들어간다.
들어온다, 들어온다, 들어온다.
기다려. five, four, three, two, one. Inside 깊게 왔어 깊게 왔어. 이거 박아줘야 돼. 바로 빼 바로 빼. Ancient 탱 얘네 뒷방 물 거야. 바로 빼 바로 빼라고 바로 빼라고. Demon 켜 demon 켜 demon 켜 demon 켜주면서 빼. Demon 켜주면서 빼. East로 빼. East로 나와 east로 나와 east로 나와. 엔이로 나가 엔이로 나가 엔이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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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쭉쭉쭉 와 쭉 와 쭉 와 쭉 와. 엔이로 쭉 와. Regroup 해. 엔이로 쭉 와. 엔이로 쭉 와. Kiting 하 엔이 엔이로 쭉 오라고. Assassin 돌려 assassin 돌려 assassin 돌려. 더 빼 더 빼 더 빼 더 빼. 더 올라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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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올라와. 노스 봐. 나봐. 나 찾아. 빨리 와 빨리 와 빨리 와 빨리 와 빨리 와 빨리 와. 노스로 올라와 노스로 올라와 노스로 올라와 노스로 올라와 North로 올라와. North로 올라와. North로 올라와. South 봐. South 봐. Hold hold. 여기서 퍼져. 여기서 퍼져. 디펜 먼저 할 거야. 디펜 먼저 할 거야. 디펜 지금 디펜 지금 디펜 지금 디펜. Demon demon demon. 지금 디펜 지금 디펜.
Demon.
South로 들어갈 거야. 나 south로 들어갈 거라고. 나 south로 south로 walking south로 walking South로 walking.
빠진다.
디 south south wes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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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Five four three two one.
Nice.
Inside 봐. Inside 봐. Inside 봐. Inside 봐. Inside 봐. Inside 봐. Inside 터터. East로 바로 빼. 너무 좋았어. B까지 끝내.
마지막 주디.
그아 끝내. 그아 끝내. B로 빼. B로 빼 빼 빼 빼. East 빼. East 빼. East 빼. East 빼. East 빼. East east. Assassin 돌려. Assassin 돌려. Realm on 덴지 얘기해. Realm 몇 초? 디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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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디펜. Demon 켜줘. Demon 켜줘. Demon 켜줘. Demon 켜줘. Demon 켜줘. West 와. West 와. Wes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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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est. 딜러들 west west 모름 들어간다. 나 찾아. 왕관지 쳐봐.
그래 이게 이게 좋았다.
왕관지 쳐봐.
이게 Ancient가.
나 봐줘. 나 봐줘. 나 봐줘. 들어간다. Five four three two one. 이거 박아줘. 이거 박아줘.
좀 많이 당했어.
여기 박아줘. 여기 박아줘. 안 되면 빼. 엔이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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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라고. 엔이로 빼라고. 엔이로 빼라고. 엔이로 빼라고. 엔이로 빼라고.
애니가 투시에요.
제발. 쭉 빼라고. 완전히 빼. 엔이로 완전히 빼줘. Assassin 돌리고.
됐어, 다 빠졌어. 앞에 앞에 세트만 남았어.
Assassin 돌리고. 어, 완전히 빼. East로 와. East로 와.
지현이 더 빼. 지현이 빼.
East로 오라고. East로 오라고. 여기 누구야? East로 오라고.
됐어 됐어. 우리 다 뺐어.
앞라인 확인 좀. 앞라인 확인 좀.
다 뺐어. 얘도 들어. 아니야 아니야 뺐어. 이제 west로 빠졌어.
다시 west로 walking. 다시 west로 walking.
West N west.
엔더블유로 walking.
위에 바뀌었다. 위에 바뀌었다. 위에 바뀌었다.
엔더블유로 와.
엔더블유 엔더블유 엔더블유.
엔더블유로 와. 엔더블유로 와. Inside 들어갈까? five, four, three, two, one. 이거 박아줘. 여기 inside 박아줘. 그가 끝나고 넣을 수 있어? 안 되면 안 되면 그만. 안 되면 그래. 디펜 디펜 디펜
여기
우리 거 이거.
디펜 디펜 디펜.
해줘야 돼.
언덕 올라와. 언덕 올라. 언덕 올라. 언덕 올라. 언덕 올라. 여러분 언덕 올라오세요. 언덕 올라오세요.
올라와 쭉 올라와.
언덕 올라오세요. Assassin 저,
빼는 길에 우리 주디. 빼는 길에 우리 주디. Heal up 여기서 받아. Heal up 여기서 받아.
이게
West 봐. West 봐. West 봐. West west 들어간다. five, four, three, two, one. West 박아. West 박아. 이거 west 박아. 이거 west 터트려줘. 딜러들 뭐해? East로 빼. East로 빼. East로 빼. East로 빼. East로 빼. East로 빼. Regroup regroup. East로 쭉 빼. East로 쭉 빼.
디펜 준비.
East로 쭉 빼. East로 쭉 빼.
얘도 너 없음. 얘도 안 따라와.
Assassin
플라이업은
얘도
플라이업은 상기했네.
플라이업은 상기한 거 같은데.
아니,
West로 와.
플라이어 엔더블유 계속 돌고 있어. 돌고 있어. 돌고 있어. 위쪽으로.
아, 오케이. 내려와. 내려와. 올라. 언덕 올라. 언덕 올라. 언덕 올라. 언덕 올라오라고.
언덕 위에 있다. 언덕이 올라왔다.
언덕 올라오라고.
플라이어.
언덕 올라오라고. 지민님 언덕 올라오라고. East로 eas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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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east.
노스에도 있어.
Realm on 됐어? Realm on 됐어? Realm on 됐어?
플라이어 엔더블유에서 밑으로 내려오는 중.
어, 어, 확인했어, 확인했어. East로 와. 우리 지금 지금 양방이야, 양방. East로 와. 언덕 올라갈 거거든. East로 언덕 언덕으로 올라갈 거거든. 우리 언덕으로 올라가야 돼. 우리 언덕으로 올라가야 돼. 우리 언덕으로 올라가야 돼. 여기 choke 잘 빨리 들어와. 여기 디펜 앞 앞라인 디펜 디펜 먼저.
Demon, Demon,
Demon 켜줘. Demon 켜줘.
디펜 디펜 했어.
디펜 디펜. 언덕 올라. 언덕 올라. Engage 안 볼 거야. 언덕 올라. Engage 안 볼 거야. 언덕 올라. 정 먹으면서 언덕 올라오세요.
빼는 길에 우리 주디. 빼는 길에 우리 주디.
언덕 올라. 언덕 올라. 언덕 올라.
다 빠졌어.
언덕 올라.
좀
언덕 올라와. 언덕 올라. 언덕 올라오는 애들 볼 거야. five, four, three, two, one. 지금 이거 박아. 이거 잡아. 이거 박아. 이거 터뜨려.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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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언덕 지켜. 퍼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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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퍼져. 디펜 준비해. Assassin 돌려. Assassin 돌려. Assassin 돌려. Assassin 돌려. Demon call on 됐지? 우리 디펜 한 번 더 하고 간다. 똑같이. 기다려 기다려.
디펜,
지금 지금 기다려 기다려. 지금 디펜 지금 디펜 지금 지금 demon 켜줘. 지금 demon 켜줘.
디펜 다 했어. 디펜 다 했어.
지금 demon 켜줘. 지금 demon 켜줘. 언덕 내려와. 언덕 내려와. 언덕 내려와. 언덕 내려와.
한번 묶었다 묶었다 내가 묶었다 내가
언덕 내려와. 언덕 들어간다. Five.
내려 내려
기다려. 지금 지금 같이 들어가. 같이 들어가. 지금 지금 갈게. Five four three two 지금 봐. 지금 봐. 지금. 언덕 올라가. 언덕 올라가. 언덕 올라가. 언덕 올라가. 언덕 올라가세요. 언덕 올라오세요. 언덕 올라오세요. 제발. 그만 kiting하고 언덕 올라와주면 안 될까?
Demon 십 초. Demon 십 초.
Assassin
없어 없어.
올라오세요. 올라오래요.
언덕 올라오라고. 언덕 올라오라고.
그만하래요.
이제 내려와.
얘들 빠진다.
이제 내려와. 이제 내려와. 이제 내려와. Bomb 어디 갔어? Bomb 어디 갔어?
들어온다, 들어온다, 들어온다.
hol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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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퍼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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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퍼져. 올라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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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가.
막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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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았어. 안 들어와.
올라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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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와.
막았어. 막았어. 둘이 붙은다. 둘이 붙은다. 둘이 붙은다. 둘이 붙은다.
내려와.
저 저기 shallow 파버리면 안 돼요?
내려와, 내려와 내려와.
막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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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박았어.
내려와 내려와 내려와.
에스더블유 박았어.
Wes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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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engage 들어간다.
Engage 박았다.
Five four three two. 이거 shallow 봐. 이거 shallow 봐. 이거 shallow 봐. 이거 shallow 봐. 이거 shallow 봐줘. 다시 east로. 다시 east로 kiting. 다시 east로 kiting. Assassin 돌리고 assassin 돌리고 east로 쭉 빼. East로 쭉 빼. East 올라가. East 올라가. East 올라가. 언덕 올라가. 언덕 올라와. 언덕 올라와. 언덕 올라와. 언덕 올라와.
지금 안 와. 안 와, 안 와.
여기, 여기 언덕 지킬 거야. 민식님 좀만 더 빼.
어.
Shallow 볼 수도 있어. 엘이디님 조심해. 언덕 올라오라고.
온다 온다 온다.
언덕 올라오라고.
Shallow 본다 쟤네.
디펜 디펜. 앞라인 디펜 할 거야. 앞라인 디펜 해야 돼. 앞라인 디펜 해야 돼. 언덕 내려와봐. 언덕 내려와봐. 언덕 내려와봐. 언덕 내려와봐. 언덕 내려와봐. 디펜 끝나고 갈 거니까 언덕 내려와. 천천히 내려오세요. 천천히 내려오세요. 엔더블유 engage 들어갈 거거든. Shallow 볼게. Shallow 볼게. 나 봐줄래? 나 봐줄래? Five four three
네네.
빠져요.
two one. 이거 봐줘.
너무
이거 봐줘. 이거 shallow 봐.
네.
Shallow 봐. 바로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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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emon 켜줄게. 바로 빼. 언덕 올라와.
빠지는 게 주디.
하는 길에 우리 집이.
언덕 올라와.
어 지금 shallow 뭐야? 물 바뀐 거에 주디 밖에 조금만.
언덕 올라와, 언덕 올라와. 언덕 올라와. 언덕 올라와.
디펜했어, 디펜했어.
언덕 올라와. 언덕 올라와. 언덕 올라와. 정 먹어. 정 먹어. 언덕 올라와. 언덕 올라와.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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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큐더블 네 번. 이거 큐더블 네 번. Realm on 됐어?
아, 좀
Realm on 된지를 모르겠네 도저히.
Realm 누구야?
행온.
팔군님.
너무 피, 피 없으면
아.
더 올라와. 더 올라와.
맞아요, 좀.
언덕에서 더 올라와.
올라오는
언덕에서 더 올라와. 언덕에서 횡으로 펴져. 언덕에서 횡으로 퍼져. 얘네 들어오게 만들어. 얘네 들어오게 만들어. 기다려. 기다려.
저항 남으신 분.
횡으로 퍼져. 횡으로 퍼져. 횡으로 퍼져. 횡으로 퍼져.
저항이
들어온다 들어온다.
횡으로 퍼져. 횡으로 퍼져. 이거 큐더블유 내보내.
맞아.
이거 비가 이런 이런 잡질
빼는
이 새끼 이 새끼 죽여. 아,
아, 잡질이네.
잡질은 큐더블유 하라고. 잡질 큐더블유. 언덕 지켜.
어떻게 저항이라도 보여? 엘이디님?
네네.
하이드님 올라와. 하이드님 올라와.
일로 와봐요. 여기 여기 동키 여기 거래.
얘네 들어올 턴이다. 얘네 들어올 턴이다 지금. 얘네 들어오려고 한다. 언덕 지켜. 우리 카운터 볼 거니까 무조건 지켜. 버텨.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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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무조건 버텨. 무조건 버텨. 큐더블유 안에 있는 거 큐더블유.
예, 카빙, 카빙.
안에 있는 거 큐더블유 해봐. 얘네 들어온다.
Shallow 봐주면 안 돼?
얘네 이제 들어올 거야. 얘네 이제 들어올 거야. 아니야, shallow 좀만 더 기다릴게. 좀만 더 기다릴게. 좀만 더 기다릴게. 좀만 더 기다릴게. 기다려, 기다려.
저기 mace 보이죠? 좀만 기다려. 좀만 기다려.
아,
좀만 기다려. 좀만 기다려. 얘 큐더블유, 얘 큐더블유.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큐더블유, 큐더블유 내보내. 큐더블유.
와,
민식님 조심해. 민식님 조심해.
어, nice. 아,
큐더블유 내보내. 큐더블유 내보내. 큐더블유 내보내. 큐더블유로 내보내. 큐더블유 내보내. 큐더블유 내보내. 지금 얘네 카운트 보고 있는 거거든. 무조건 기다려.
Bedrock을 밀어내고만 지금.
우리 엔이로 walking, 엔이로 walking, 엔이로 walking, 엔이로 올라와. 더 높은 언덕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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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와. 더 높은 언덕으로 올라와. 딜러들 우리 West, south west engage 준비.
얘들 올라오죠?
들어간다. 오, 삼, 이, 일. Shallow 박아. Shallow 박아. Shallow 박아. Shallow 박아. Shallow 터트려. Shallow 터트려. Shallow 터트려. Demon care. Demon care. Nice nice. Demon care. Demon care. Demon care. Demon care. 얘네 샷골 죽었어. Demon care. Demon care. Demon care. Demon care. Assassin care. Assassin 돌려주세요. Assassin 돌려주십시오. Assassin 돌려주십시오. 언덕으로 내려와.
이거 빠진다.
어 내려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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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려와. Realm on 됐어? Realm on 됐어? Realm on 됐어?
됐대요.
Realm on 됐어?
됐대요. 됐대요.
Walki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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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alking. 언덕 아래로 기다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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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다려. 언덕 아래로 들어갈 준비해. 기다려 기다려.
다 빠졌어.
내려와 내려와. 언덕 내려와. 언덕 내려와. 여기 언덕 여기 여기서 여기서 shallow 본다.
Realm on 됐대요.
five four three two
구인님 살려. 구인님, 구인님 heal up 좀. 구인님
내가 살려.
언덕 올라와. 언덕 올라와. 언덕 올라와. 언덕 올라와.
빼는 길에 Locus 깔았어. 빼는 길에 locus 깔았어.
언덕 올라와.
천천히 올라와서.
언덕 올라와. 언덕 올라와. 언덕 올라와. 언덕 올라와.
올라 올라와서 우리 주디 올라와서 우리 주디
나이스 나이스.
언덕 올라와.
여기서 heal up 받으세요.
언덕 올라와. 언덕 올라와. Assassin 돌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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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다시 아까처럼 똑같이 할 거야. 엔이로 walking.
렐레몬 렐레몬
엔이로 walking. 엔이로. 딜러들 집중해. 딜러들 집중해. 엔이로 올라와. 엔이로 올라와. 어째 쟤네 올라오고 있어 언덕?
안 올라와, 안 올라와.
안 올라와, 안 올라와요, 안 올라와요.
아직, 아직, 아직,
다시 내려와. 그럼 다시 내려와.
안 올라와.
그럼 다시 내려와.
아직, 아직.
다시 내려와.
아직.
아, 존나 많네.
아, 이번에 터지겠다. 레지가 없다.
다 없어, 다 없어.
레지가 없다. 레지가.
아니 레지 안 빨아도 되는데 demon 낄 때 locus 계속 깔아주고 있었는데.
다시 엔이로 올라와. 다시 엔이로 올라와.
Locus 말을 해줘서.
엔이로 올라와. 엔이로 올라와.
계속 말하고 있었잖아요. Locus 깔아줬다고.
여러분 엔이로 올라오세요. 완전히 올라오세요.
네.
계속 말했어.
주디콜이랑 locus 콜이랑
계속 말했어. 계속 말했어.
엔이로 언덕으로 올라오세요.
계속 좀 주디콜 개 좋았어요.
쭉 올라오세요. 쭉 올라오세요.
애들 올라왔어. 애들 올라왔어.
쭉 올라오세요. 그러니까 우리 쭉 올라오라고. 뒷라인 물리면 안 돼. 쭉 올라오라고.
왕관을 찾아요. 왕관
안 보여. 한 게이지 안 보여.
쭉 올라오고.
한 스크린
안 올라와.
여기서 퍼져. 여기서 퍼져. 여기서 퍼져. Stack 쌓. Stack 쌓. 다시 다시 south west 봐요. 딜러들 south west 봐요. 얘네 올라와 있거든.
들어온다.
South west 봐요.
올라왔다, 올라왔다.
지금 올라온다. 올라온다.
얘네 지금 south 쪽에 있다. South 쪽에 있다. 얘네. 우리 딜러들 나랑 너무 멀어. 기다려. 기다려.
South로 내려와. South로 내려와. South로 내려와. South west 내려와. 기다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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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다려. 얘네 들어올 준비한다. 얘네 들어올 준비한다.
불벽 불벽 깔렸어.
저 언덕 라인 보이죠? 요거 이거 shallow 한 번 더 볼게. Shallow 한 번 더 볼게. 나 봐보실래? 얘 본다?
보는 중 보는 중.
기다려 기다려. 지금 간다.
애들 올라온다.
사, 삼, 이, 일. Shallow 박아. 이거 shallow 두 마리 박아. 이거 shallow 두 마리 박아. 딜러들 박아. 빨리 박아.
다 박아줬다. 뒤에 다 박았다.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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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Nice nice.
언덕 내려와. 언덕 내려와. 언덕 내려와. 언덕 내려와.
Demon 준비.
Demon care demon care demon care demon care demon care.
Locus 깔았어.
하이든이 heal up 받아. 하이든이 heal up 받아. 하이든이 heal up 받아. 내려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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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려와. Assassin 돌려. Assassin 돌려. Realm on 됐어? Realm on 됐어? Realm on 됐어? Inside 볼게. Inside 볼게. 지금 어, 여기 여기 언덕 아래.
아직 안 됐어. 아직 안 됐어. 아직 안 됐어. 아직 안 됐어.
오케이, 내려와.
아직 안 됐어.
언덕 봐줘. 언덕 봐줘. 제발 제발 내려와줘. 거기 뭐해? 내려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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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려와. Shallow 볼게. 언덕 내려가는 거 내려 내려와 있는 거 볼 거야.
뭐야, 깼어.
언덕 볼 거야.
내려오자.
언덕 볼 거야. Five, four, three, two, one. 지금 박아. 지금 박아. 지금 박아. 같이 박아. 지금 같이 박아. 지금 같이 박아. 다시 너 올라가. 엔이로 올라가세요. 엔이로 올라가세요. 엔이로 올라가세요. 엔이로 올라가세요. Demon 돌릴게. Demon 돌릴게. 엔이로 여기서 디펜 여기서 디펜 여기서 디펜 여기서 디펜 여기서 디펜 해줘. Assassin 돌려. Assassin 돌려. Assassin 돌려. Assassin 돌려.
찍었어 찍었어.
Realm on 됐어? Realm on 됐어? Realm on 됐냐고. 언덕 그만 내려가. 언덕 그만 내려가.
사막이래. Realm 죽었어. Realm 죽었어요. Realm 없어요 저희. Realm 없어?
Realm 아예 없어? 오케이 오케이.
네, Realm 죽었대요.
오케이, 오케이. Hold. 여기 라인 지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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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old,
애들 뒤에 engage 박혔다. 다른 데에다 engage 박혀.
박았다고 다른 애들이.
다른 팀 와서 다른 팀 와서 다른 팀 와서.
내려와 내려와. 언덕 내려와 봐.
어, 잠깐만.
아야 hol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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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old.
아 다시 온다 다시 온다.
Hold hold. 올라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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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와. 우리 리기에서 빨리 와줘.
갑자기 가나 보네?
리기에서 빨리 와줘. 언덕 올라와. 언덕 올라와. 언덕 올라와.
Cleanse 반응.
언덕 올라오라고.
어땠습니다 형님.
아 이거 뒤에 그 keeper 때문에 이번에 디펜을 못 봤어.
오케이 이번에 내가 계속 shallow.
이제 blob 있어요.
어 저기 노스 확인 좀 해봐. 우리 언덕
시민이 아니, 신만이 죽은 거야?
와 오만 죽었네.
신만이 죽었어?
우차 우차 터져요.
그거 생각 좀 하고 있다.
이거 이거 carving 좀 잡아주면 안 돼요?
East로 와. East로 와. East로 와봐. East로 와봐. 그러니까 east로 오라고.
나 옵차 나 끝났어.
빨리 오라고. East로 오라고.
옵차 삼십 초임.
East로 오라고. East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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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빼봐.
디펜 옵차 없다. 나 사십 초.
나도 사십, 나도 이십 초.
어 신발 엔이로 신발.
상-
Mount up. 옵차 풀어봐.
이거 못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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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튀어 빨리 튀어.
가까워요.
아 디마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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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빼빼빼 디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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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East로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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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east로 와.
디펜했어 디펜했어.
옵차 터지는 소리 들리고.
어 깨졌는데?
어어 east로 와 east로 와 east로 와 east로 walking해 east로 walking해 east로 walking해. 디펜 아 디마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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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해 디마해. 여기 좁은 choke 길로 와. 좁은 choke 길로 와. 빨리 와 빨리 와 빨리 와 빨리 와 빨리 와.
나 가방 터졌어.
에린이 아직도 구백이야.
Walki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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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alking. 뒤에 계속 따라와?
네, 씨발.
응, 계속 따라, 계속 따라.
아 봐야 되겠는데.
내가 물게 내가 물게. 내가 물게.
이거 Inside carving 볼게. Carving 볼게. Five, four, three, two, one. 이거 carving 박아.
바로 신발 켜.
아,
바로 신발 켜. 엔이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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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신발 켜.
디펜은 봐줘야 돼요 근데.
Assassin 돌려. Assassin 돌려. 엔이로 신발 켜. 엔이로 신발 켜. 디펜 빨리 합류해줘. 디펜 빨리 합류해줘.
나, 나 신발 박아 꼈어 그냥.
아, 오케이. 잘했어.
어,
잘했어. 쭉 와, 쭉 와, 쭉 와. 이거 안 물릴 수 있어 이제? 안 물릴 수 있어? 안 물릴 수 있는지
어, 떨어져서 안 물릴 것 같은데 이거?
Mount mount.
애들 내려가는 중.
Mount.
아, 내려갔어요.
그 regear 해서 오셔야 되는 분 누구 누구죠?
아. 진만님 죽은 거야?
네,
Regear 해서 와야 되는 분 누구 누구죠?
헐.
이번에 내가 템 먹으려고 했는데 내가 진짜 뒤에서 너무 묶여 있어갖고 뭐 아무것도 못해.
아니, 집중 좀 해주면 안 될까? Regear 빼 빼 빼 빼 빼 빼. Regear 해서 와야 되는 분 누구 누구 있냐고.
엘이디.
엘이디 빨리 갔다 와. 나보고 오세요. 나보고 오세요.